외국인데요, 제사 지낼 수 있을까요? 이 혼이 타향에서는 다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외국에서 제사는 받을 수 없습니다. 저희 무속 선생님한테 제사를 지내시든 어떤 방법론은 분명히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자, 요즘은 외국에서도 상담을 하세요. 외국분들도 상담을 하시죠. 그러나 제일 먼저 물어보는 말이 여러분 뭘 것 같아요? 외국인데요, 제사 지낼 수 있을까요? 외국에서도 제사 지내면 가능한 걸까요, 여러분? 이런 전화도 오세요. 또 궁금해 하시고요. 또 지금 외국을 이민을 가려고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또 하나의 숙제예요, 이게. 과연 내가 제사를요, 한국에서 잘 지냈습니다. 저가 아들입니다. 제가 딸이에요. 그런데 외국에 가서도 제사를 지내야 되나요? 이게 맞는 걸까요? 라고 질문을 하시죠, 여러분. 또 이게 궁금해 하시고요. 자, 여러분, 외국에서 제사는 지내는 게 맞는 걸까요? 안 맞는 걸까요? 자, 여러분, 맞지 않습니다. 밖에서 돌아가신 분들, 외국에서 돌아가신 분들도 어떻게 해요? 죽어서는 고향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옛날에는 죽으면 어디로 가요? 선산으로 가요? 고향으로 가요? 이렇게들 하잖아요. 이 혼이 타향에서는 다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 내 있는 고향으로. 그런데 이 고향에서 만나게 해줘야 될 이 조상님들을 타향으로 가서 제사를 지내면 오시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물론 그 마음은 알지요. 내가 지내야 된다는 마음, 또 지냈다는 그런 무게감은 알지요. 여러분, 그럴 때는 차라리 한국의 절이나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요즘 또 스님들이 많이 있으세요. 정성껏 스님들한테 의뢰를 해서 제사 지내는 거를 동영상을 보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 제사를 지내는 게 낫지, 타향에서 지낼 수는 없습니다. 타향에 있는 조상님들을 오히려 이렇게 고향으로 불러드려야 되는 게 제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주를 따지는 거고요. 내 살고 있는 집에서 제사를 지내는 걸 성주라고 합니다. 스님하고 저희 같은 무속 선생님들은 제사를 지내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큰 마음은 이해하겠어요. 그러나 외국에서 제사를 지낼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지내는 건 문제가 되나요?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 조상님들이 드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외국으로 불러들이면 안 되죠. 외국에 계신 분을 오히려 고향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후손들이 해야 될 일이죠. 그러니 오늘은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외국에서 제사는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한국에서 그리고 내가 한국에 몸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빨리 타협점을 찾으세요. 뭐 스님한테 제사를 지내시든 저희 무속 선생님한테 제사를 지내시든 어떤 방법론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제사를 이러한 이유로 못 지냅니다 라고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의 형편을 알려드리는 게 더 나을지, 여러분들의 임의대로 외국에선 제사 지내기 조금 어렵습니다. 자, 오늘 조금 여러분들이 알고 가면은 좋을 얘기죠. 이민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외국에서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알고 있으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일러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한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 다음 시간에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